잘하다가 마지막에 실수가 나와서 좀 안타깝습니다.
그렇습니다.
삼십이 번 선수는 홍콩의 CHENG Lai Chun.
자, 다음은 홍콩의 청라이춘 선수입니다.
thirty-second gymnast from Hong Kong, Cheng Lai Chun.
앞서 실수가 나오면서 약간 눈물을 보였거든요.
네, 실수를 두 종목 다 해서
네.
그러니까 괜히 많이 속상해 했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이제 또 새로운 마음으로 종목에 임해야 되겠죠.
네. 집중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피봇 할 때 약간 홉이 있었는데요. 그런 부분을 선수들이 좀 조심을 해야 될 부분입니다.
네.
홉을 하면은 그 이후에 피봇은 인정이 안 되게 됩니다.
네.
물론 실시 점수도 있고요.
리듬 체조라는 종목이 참 지켜보다 보면 아름답게만 느껴지는데 신경 쓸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
네, 굉장히 섬세한 종목이에요.
맞습니다.
움직임 하나하나가 점수와 직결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채점을 할 때도 좀 까다로울 것 같은데 채점 방식은 어떻게 되나요?
네, 지금 저희는 난도와 실시로 구분이 돼 있는데요.
네.
난도 심판들은 선수들이 하고 있는 신체 난도와 디이알 난도, mastery 난도 등에 대한 평가를 하겠고요. 실시 심판들은 선수가 하는 기술적인 실수 아니면 리듬을 잃거나 음악을 놓치는 것 같은 예술적인 실수에 대해서 결점을 부여하겠습니다.
네. 홍콩의 청라이춘 선수였습니다.
지금 실시 실수가 약간씩 나왔는데요. 지금 점프 보시면은 앞다리가 먼저 떨어지고 뒷다리가 올라가는 그런 자세가 보이는데요.
네.
지금 점프 자세도 두 다리가 동시에 떠 있어야 난도로 인정을 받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회전 난도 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리본이 끊임없이 움직여야 되겠죠.
네, 다시 밝은 미소를 되찾은 우리 홍콩의 청라이춘 선수였습니다. 리본 연기까지 마무리했는데요. 아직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국제대회 경험을 통해서 조금씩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겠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굉장히 불안, 많이 불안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십일 점 팔오영 점을 받았습니다. 자, 이천십오 아시아 리듬체조 선수권대회 제천 세명대 체육관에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삼십삼 번 선수는